안녕하세요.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국민이주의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올 2023년 한 해도 모두가 평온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기를 바라봅니다. 12월 달 이 마지막으로 저희 국민이주에서도 미국 투자이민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2023년도 미국 투자이민 통계 및 다가올 2024년도 미국 투자이민 전망을 함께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잠깐 맛보기 해드리면 2023년도부터는 미 이민국에서도 일을 제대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10월 달부터 미국의 회계연도가 바뀌는데 미국 투자이민 비자 발급 건수도 늘어났고요. 저희 회사만 하더라도 올해 10월 달, 11월 달에 80만 불과 50만 불 케이스가 74건 이상이 승인이 되었습니다. 이민국 발표에 따르면 2023년도 회계연도 첫 3분기까지 미국 투자이민 심사 건수가 한 약 2,000건 정도 됩니다. 이는 작년 대비해서 60% 이상 속도가 늘어난 것을 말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에서 80만 불 진행하는 케이스들은 보통 9개월에서 12개월 정도로 이민국 승인을 받고 있습니다. 이민국이 일을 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미국 투자이민만을 위한 개혁법안 리아가 나오고 나서 190% 이상 미국 투자이민 신청하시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이것 역시 괄목할 만하죠. 저희 국민이주는 미국 투자이민 단일로 저희와 함께 지금 이민국 수속을 밟고 계신 가구가 500여 가구 정도 되십니다. 그리고 올해 11월까지 50여 가구의 상한 소식도 있었습니다. 80만 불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 돈으로 미국 영주권 안전하게 취득하시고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한 자금이기 때문에 저희 국민이주와 함께 안정적이고 그리고 확실하게 미국 투자이민 영주권 수속 밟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2월 9일 2시 저희 국민이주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